가수 황영웅이 인기 예능 프로그램 삼시세끼에 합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대중과 팬들 사이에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다. 이번 출연은 단순한 예능 참여를 넘어 그의 커리어와 인생 전환점으로 평가받으며 황영웅의 결정이 가지는 의미에 대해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다. 황영웅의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그의 출연 확정을 공식 발표하며 이번 출연이 그에게 단순한 도전 이상의 깊은 의미를 지닌다고 강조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잠시 휴식하며 논란을 뒤로한 그가 이번 출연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가려는 의지를 보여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삼시세끼는 도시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농촌과 어촌에서 자급자족하며 생활하는 모습을 담은 프로그램으로 이천십사 년 첫 방송 이후 지금까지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예능 프로그램이다. 강원도 정선, 고창 바다목장, 산촌 등 다양한 테마로 대중의 호평을 이끌어온 이 프로그램은 올해로 방영 십 주년을 맞이해 특별한 시즌을 준비하고 있다. 황영웅의 합류는 프로그램 역사상 가장 큰 화제 중 하나로 떠올랐다. 그와 함께 출연하는 차승원과 유해진과의 예상되는 케미스트리는 이번 시즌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고 있다. 황영웅은 이번 프로그램 참여를 통해 음악의 다양한 모습과 인간적인 매력을 선보이려 한다. 특히 농촌과 어촌의 생활을 통해 자신의 진정성을 더 깊이 보여주고자 하는 그의 의지가 돋보인다. 많은 팬들은 그가 삼시세끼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며 단순한 예능 출연이 아닌 자기 자신을 재발견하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려는 의미 깊은 선택이라고 해석하고 있다. 그의 출연은 자선 활동과도 연결되어 있는데 최근 적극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이어온 그는 자신의 재능과 영향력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노력해왔다. 황영웅의 출연료는 팬들과 대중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다. 소속사에 따르면 그의 출연료는 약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로 책정되었다. 이는 단순한 금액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의 출연료는 프로그램에 임하는 진지한 태도와 열정을 상징하며 팬들에게는 그가 이번 도전에 얼마나 성실하게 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된다. 이번 결정은 돈 이상의 가치를 중시하며 진정성을 담아낸 결과라고 할 수 있다.
많은 이들은 그의 출연료가 비교적 낮다는 사실에 놀라워하면서도 그가 금전적 이익보다는 대중과의 소통과 자신을 재발견하는 데 초점을 맞춘 선택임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황영웅의 부모님 또한 그의 이번 출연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아들이 여러 논란을 극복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모습을 보며 매우 감격스러워했다고 전해진다. 부모님은 황영웅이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자연 속에서 새로운 경험을 쌓고 진솔한 모습으로 대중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다. 팬들 역시 그의 결정을 환영하며 열렬한 응원을 보내고 있다. 특히 그가 자선 활동에서 보여준 따뜻한 마음과 성실한 태도를 기억하는 팬들은 이번 출연이 더 큰 의미를 지닌다고 생각하며 지지를 아끼지 않고 있다. 이번 출연은 황영웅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된다. 그는 삼시세끼를 통해 대중과 팬들에게 더욱 가깝게 다가가고 음악의 다양한 매력을 보여줄 계획이다. 자연 속에서의 생활을 통해 그의 인간미와 진정성이 더욱 돋보일 것이며 이는 그의 커리어의 새로운 장을 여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는 이번 출연을 통해 단순히 예능에 출연하는 것을 넘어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다시 한번 대중의 사랑을 얻고자 한다. 그의 성장은 자연과의 교감을 통해 더 큰 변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된다. 차승원과 유해진과의 호흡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들과 함께하는 생활은 황영웅에게 새로운 경험이자 도전이 될 것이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활동을 통해 자신만의 개성을 드러내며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보일 계획이다. 이번 출연은 그에게도 팬들에게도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니며 그의 새로운 면모를 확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이다. 황영웅은 이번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더욱 진솔한 모습으로 대중과 소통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다. 이 모든 것이 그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많은 팬들과 대중이 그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다. 그의 출연 확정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에게도 큰 기쁨과 자부심을 안겨주었다. 그는 이번 도전을 통해 자신의 진정성을 더욱 강화하고 팬들과의 깊은 유대를 만들어갈 계획이다.
황영웅의 삼시세끼 출연은 단순한 예능 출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가 이번 프로그램에서 보여줄 다양한 모습에 대한 기대가 점점 커지고 있다. 이번 출연을 통해 그는 대중과 팬들 앞에 한층 더 성숙한 모습으로 설 것이며 이는 그의 커리어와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팬들은 그가 농촌과 어촌의 생활을 통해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고 이를 바탕으로 더 깊은 소통과 공감을 이뤄낼 것을 기대하고 있다. 황영웅의 출연이 가져올 변화와 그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이번 삼시세끼가 그의 인생에 어떤 새로운 장을 열지 주목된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저희 채널을 찾아주고 응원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 없었다면 지금까지의 여정에서 이러한 성과를 이루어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시청, 좋아요, 댓글, 그리고 공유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 덕분에 모든 도전을 극복하고 더 나은 콘텐츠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할애하여 저희 채널과 함께 해주신 것을 깊이 감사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격려와 응원은 저희에게 기쁨과 자부심을 안겨주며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할 이유가 됩니다. 저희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채널을 넘어 모든 시청자가 함께 소통하며 의미 있는 순간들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소통과 피드백은 저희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소중한 연결고리입니다. 앞으로도 더욱 창의적이고 재미있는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에 귀 기울이며 더 나은 채널이 되도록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의견과 제안은 저희에게 큰 선물이자 앞으로 나아갈 동력이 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에게 큰 자부심이자 끊임없이 도전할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앞으로도 함께하며 더 많은 소중한 순간들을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을 계속 응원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할 멋진 순간들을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